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HLB 삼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평의 저항을 받고 있어요. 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십이 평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자, 근데 이십이 평 저항을 받는다 그래서 여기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왜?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자, 주식시장에서 신고가가 차지하는 의미가 뭐라 그랬었나요? 제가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합니다. 지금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높다 낮다 이런 건 판단할 필요조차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주식시장은요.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지금 실적에 대비해서 주가가 올라간다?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싸다? 싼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이런 얘기를 왜 드리느냐? 자, 내용 한번 보세요. 에이치엘비의 지금 실적은 아실 겁니다. 어때요? 이래요. 적자예요. 오 년치 돌려볼까요? 이렇습니다. 뭐예요? 다 적자예요. 그쵸? 근데 왜 신고가를 만들었을까요? 에이치엘비가 작전주라서 그런 거 아니냐? 급등주라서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이닉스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하이닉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하이닉스 보세요. 지금 어때요? 신고가입니다. 그쵸? 한 달 전에 어때요? 신고가입니다. 그쵸? 계속 신고가예요. 그러면 육 개월 전에 어때요? 신고가입니다. 자, 긴 말 드리지 않을게요. 근데 어떻게 돼요? 이십삼 년도에 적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쵸? 분기 실적 한번 볼게요. 이십이 년 일 분기 삼조 사천억 적자, 이십삼 년 이 분기, 그쵸? 이십삼 년 일 분기입니다. 그리고 이 분기 이조 팔천억 적자, 그리고 이십삼 년 삼 분기 일조 칠천구백억 적자, 그리고 이십삼 년 사 분기 팔백구십억 적자입니다. 올해는 그냥 적자 확정입니다. 그냥 무조건이에요. 천지가 개벽해도 하이닉스는 적자다. 근데 어때요? 신고가다. 왜 이렇게 올라가요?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자, 요 내용을 가지고 에이치엘비에 정확하게, 그쵸? 대입해서 보면 지금 어때요? 신고가를 만들었다. 근데 왜 신고가를 갔어요? 미래가치를 반영해서 미래가치 뭐 나와요? 에프디에이에서 판매허가 신청이 나오면 뭐가 나옵니까? 미국 내에서 직판이 된다. 이랬을 때 기본적인 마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근데 물론 여기서 뭐 유통이나 이런 부분, 여러 가지 뭐 운반비나 뭐 창고비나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비용들 있죠. 그런 비용들을 다 차감했을 때 팔십 퍼센트 뭐 마진, 이건 사실 말이 안 되고 낮아지겠죠. 낮아지는데 그런 부분을 적자하고는 비교할 바가 아니다. 그런 가치를 먼저 인정하기 때문에 주가가 먼저 상승한 겁니다. 근데 움직인 주체가 누굽니까? 그쵸? 보세요. 외국인이다. 그쵸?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달치를 보잖아요. 그러면 외국인이 매수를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딱 시세가 시작하기 시작한 그 시점, 그쵸? 십일월 대략 한 두 달치 정도 보겠습니다. 어때요? 천구백억 원의 매수가 들어왔다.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가를 잡지 말아라. 외국인이 산다는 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데 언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이 구간, 그쵸? 이 구간에서 들어오기 시작했다고요. 왜? 무언가 정보가 있겠지. 우리는 그 정보를 받을 만한 능력도 안 되고요. 받고 나서도 이게 진짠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것도 사실상 나오기 전까지는 모릅니다. 근데 그건 세력들도 몰라요. 메이저, 뭐 헤지펀드, 뭐 뭐 펀드 뭐 다 몰라요. 기, 기관이든 외국인 다 몰라요, 그냥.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정말 잘 한번 들어보세요. 얘네들도 모르기 때문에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집을 할 수밖에 없다. 즉 이 구간에서는 매집하는 게 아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는 매수를 어떻게 돼요? 가격을 보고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거나 돌파하는 과정에서 매수를 한다. 즉 신고가가 첫 번째 매수 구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대형주의 움직임을 보고 작년 같은 경우에 제가 아까 전에 하, 하이닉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한미반도체로 딱 진행을 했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여섯 배 시세가 나왔다. 그쵸? 자, 긴 말 드리지 않을게요. 이런 신고가 매매를 했을 때 어떤 수익이 발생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실제 매매 내역을 통해서, 그쵸? 상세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왜 신고가 매매를 해야 되는지 잘 보세요. 여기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입니다. 지금 현재 천칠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 진행한 내용을 보면 폴라리스 오피스, 그쵸? 정확하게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사십육 분 장 시작 전입니다. 그 밑에 보세요. 와이아이케이 여덟 시 사십팔 분 시장가 매수, 그쵸? 그리고 그 밑에 여덟 시 오십 분 시장가 매수, 그쵸? 장 시작 전에 시장가 매수를 하라는 건 시가에 때려 사라는 겁니다. 리노공업 마찬가지예요. 그쵸? 오늘 반도체 강세인 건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반도체가 왜 강세예요? 에이아이 때문에 그렇다. 그럼 여기서 와이아이케이 반도체고요. 에이직랜드 반도체고요. 리노공업 반도체입니다. 자, 그럼 폴라리스 오피스는 뭘까요? 에이아이입니다. 자, 그러면 미증시에서 움직인 스토리에 맞죠? 이래서 제가 원래 세 종목만 진행하는데 어쩔 수 없이, 그쵸? 네 종목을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냥 눈으로 봐도 너무 그냥 물반 고기반이야. 그쵸? 그래서 이런 매매를 했을 때 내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실제 매매 내역을 통해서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첫 번째 종목 뭡니까? 폴라리스 오피스죠. 자, 내용 보세요. 매매 마크 내역 조회 누르면 정확하게 B라고 나오죠. 매수했다는 내용입니다. 요거는 이미지 파일이 아닙니다. 그쵸? 그냥 에이치티에스에서 진행되는 내용이고요. 실제, 그쵸? 매수한 체크한 내용이 언제예요? 시가 팔천백구십 원. 정확하게 밑에 나오죠. 거래일, 매수 평균가. 매도 평균가는 아직 매도 안 했으니까. 근데 어떤 종목이에요? 신고가 종목이다. 자, 옆에 한번 보세요. 소통방, 시장가 매수, 장 시작 전, 그쵸? 시가 공략했을 때 하루에 몇 프로? 거의 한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지금 등락 중에 있습니다. 그쵸? 자, 그 아래 와이아이케이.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정확하게 B가 딱 찍혀 나오죠. 그쵸? 어떻습니까? 그쵸? 시가에서 지금 이십일 퍼센트 상승, 시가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 이상. 그쵸? 정확하게 여기 일월 이십이일 매수 평균가 어때요? 육천칠백이십 원. 그리고 매도 평균가 아직 안 잡혔죠? 왜? 보유 중이니까. 그쵸? 그 밑에는 이십이 년 팔월 달에 매매했었던 내역입니다. 그쵸? 매도했기 때문에 나왔고 수익률이 일 점 팔칠 퍼센트 하락. 그쵸? 손절한 내용이고, 자, 근데 이번엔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 정확히 공략이 들어갔고 어떤 식이 됩니까? 수익 구간에 들어왔다. 그쵸? 스토리는 있죠. 근데 그 스토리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에서 상세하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매매 내역만, 그쵸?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 그리고 시장가 매수, 그쵸? 정확하게 진행된 내용이 있고 신고가 돌파 구간에 정확한 공략이 이루어졌고 하루에 십오 퍼센트 이상, 그쵸? 수익 구간에 들어왔다. 자, 그 밑에 어, 에이징랜드 동일합니다. 보세요. 오늘 십일 퍼센트까지 상승 구간에 있고 시가 모두 다 시가 공략입니다. 여기 시가 공략 어, 여덟 시 오십 분에 진행된 내용이 있고요. 여기 딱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내용이 오만 오천이백 원, 오만 오천이백 원, 그리고 지금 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했으니까 한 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그 밑에 리노공업도 마찬가지예요. 내용 보시면 자, 리노공업 매수 매수 두 번, 그쵸? 오늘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자, 긴 말 드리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드린 모든 종목은요, 신고가 종목으로 매매가 이루어져 있고요. 신고가 구간에서 내가 매매를 했을 때 어떻게 진행된다는 거예요. 단기간의 수익이 가능하다. 하지만 그 단기간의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내가 신고가 매매를 해야 되고 무조건 이 주 안에, 그쵸, 수익을 전환시킬 수 있는 스윙의 전략을 내가 가지고 가야 된다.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다. 자, 제가 실제 매매 내역을 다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렇게 내가 막 고가에서 막 물리고 있고 막 신고가 주도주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기회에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제가 일월 달에 이벤트를 합니다. 첫 번째, 무료로 진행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신고가 매매만 진행한다. 왜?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자, 그럼 답 나왔죠? 무료로 진행하는데 신고가. 내가 신고가 매매에 대해서 배우고 시장에 대해서 주도주를 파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돈 안 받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요 번호로요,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해 이벤트 하나 더 나갑니다. 아직 일월이기 때문에 신년 이벤트 계속 나갑니다. 여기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종목들, 지속적으로 내가 추적 관찰을 해야 되는 종목들을 어떤 식으로 파악을 해야 될지, 그쵸? 여기 신고가 검색기에 대한 내용을 함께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제가 가격을 잡아서 실제 매매에서, 그쵸? 아까 전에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 실제 매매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해야 될지 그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을 여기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으로 함께 준비를 해놨으니까 요 내용도요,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채널 성장의 목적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에이치엘비로 돌아와서 보겠습니다. HLB 보면 오늘은, 그쵸, 고가에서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다. 왜? 이십이 평을 머리 위에 두고 있으니까 우리는 돌파를 확인하면 된다. 그쵸? 애초에 이날, 요날, 요날입니다. 일월 십팔일 날 지난 목요일인데 이날부터 추적 관찰을 했어야 되고 고가에서 한번 터치가 이루어졌고 그리고 나서 우리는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가격들을 찾는데 신고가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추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가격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주 안에 수익을 전환시킬 수 있는 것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어, 에이치엘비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으로 함께 준비를 해놨는데 요것도요, 이 주 안에, 그쵸? 아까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 어떻게 진행하는지 정확하게 보여드렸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그 내용 그리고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을 디테일해야겠죠. 왜? 최소한 내가 손절을 하지 않을 수 있는, 최소한의 손절로 커버할 수 있는, 그쵸? 치명적인 이런 그 손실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는 그 가격대를 잡아야 된다. 그쵸? 그래서 그 내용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 이십 페이지에 걸쳐서 좀 긴데 요것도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그러면 진짜 한 두세 시간 정도 이야기를 해야 되고 편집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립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놓은 거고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돈 안 받아요. 돈 안 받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에이치엘비, 자, 에이치엘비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세 글자가 좀 번거롭다 싶으면 숫자 삼이라고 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치엘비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만큼, 그쵸? 이 십이월 달부터 진행하고 있는 신고가 주도주가 있습니다. 그 종목을 어떤 관점에서 뭐 어떤 그 재료를 내가 어떻게 해석을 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어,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자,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건 크게 시세가 발생하는 대시세 종목은 모두 신고가 구간을 거쳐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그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삼 년이죠. 일월부터 로봇, 에이아이 시세를 크게 발생을 시켰는데 이미 이십이 년도 중반 후반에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이후에 시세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월 달부터 이차 전지의 강세가 있었죠. 그런데 이십이 년도에 이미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가 됐고요. 대장주가 강한 움직임을 보이다 보니까 그리고 나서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이 강하게 시세를 내는 시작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삼월부터는 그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강한 움직임이 발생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한미반도체가 신고가를 달성을 했고 매물 소화 과정을 대략 한 두 달 정도 거친 이후에 추가적으로 시세를 발생을 시켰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치면서 대시세 구간으로 들어간다는 거고, 이런 대시세 종목에는 신고가라는 내용을 이해했을 때 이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날 정확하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시작을 했고요. 이때 당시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격은 삼만 삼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실제 세 달이 채 되지 않는 보유기간을 가진 이후, 그쵸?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내가 매수를 잘 했기 때문에 보유기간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가더라도 충분한 수익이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언제든지 저가를 잡을 수 없고 고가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강조를 해야 되는 건 신고가 이후에 매수하는 구간, 그리고 첫 번째 수익 구간만 먹더라도 다음 종목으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 그리고 나서 삼월 달에 반도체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렸었고, 그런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오월 달부터 반도체 공략을 시작한 결과, 그쵸? 세 달이 채 되지 않아서 아이에스씨 그리고 한미 반도체까지 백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한다는 거고 분기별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런 종목을 모두 다 잡을 수는 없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두 가지 내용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내년 사월에 있을 총선 테마가 지금부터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 두 종목 모두 신고가 종목에 있는 종목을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건 어떤 상황에서든 불변의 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같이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요. 사월 달에 있을 총선을 대비한 대시세 종목은요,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그쵸? 큰 폭의 하락을 거친 이후에 장기간 횡보 구간을 거쳤고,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눌림목 구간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은 매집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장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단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선 모두 무시하셔도 되고, 무엇보다 신고가를 갔다는 것 자체, 그리고 변하지 않는 총선 스케줄을 본다면요, 지금부터 내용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매집 구간으로 계속해서 삼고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물량을 잘 모아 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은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확인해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어렵게 찾아놓은 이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총선은 바뀌지 않은 스케줄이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받아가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